아, 진짜 멀긴 멀다 이거. 오, 사고 났나? 음, 사고 났나 본데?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육 점 육 킬로미터나 멀리 있는 곳에서 배달을 꼭 시켜야 되나? 이 생각도 들긴 하네요 갑자기. <laughs> 아니 이 햄버거인데 꼭 이렇게 먼 곳에서 시켜야 되나? 여기 주변에 케이에프씨가 없나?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지금까지 오 년 동안 배달하면서 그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laughs> 갑자기 문득 든 생각인데 꼭 그래야만 했나? <laughs> 자, 오늘은 이 타우러스ES 듀얼을 타고, 어, 오전 배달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 자, 일단 오전 여덟 시 정도고요. 어, 바로 콜을 켜보도록 할게요. 강북구는 지금 사천팔백사십 원에서 육천칠십이 원. 제가 십 퍼센트 리워드를 적용받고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좀 단가가 높습니다. 만약에 이걸 안 받으면은 사천사백 원에서 오천오백이십 원으로 이렇게, 어, 배달료가 측정되고, 지금 콜은 별로 없다고 뜨네요. 일단 지금 배터리는요, 어, 육십 볼트 삼십 암페어 두 개를 놓고 나왔고요. 그거를 한 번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튜닝을 하고 나온 게 앞에 핸들가드, 어, 이거는 사계절용인데 여름에는 뭐 햇볕, 바람, 뭐 앞에서 튀는 돌 이런 걸 막아주고요. 겨울에는 좀 바람을 막아주는 그런 느낌인데, 뭐 크게 막 디자인상으로 좀 예뻐진다 이거지, 뭐 앞에 막 바람을 다 막아줍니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핸들가드, 그리고 사이드미러 국내산 제가 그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다는 거, 지금 그거 장착하고 나온 거고요. 지금 이거는 어, 재고를 구하기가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주문 들어왔는데 보내드리지도 못하고 있어요. 그만큼 좀 인기가 좋은 그 사이드 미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순정이랑 좀 다르게, 어, 보시면은 진짜 엄청 넓어요. 넓어가지고 뭐 좌측 우측 보는데 굉장히 그 시야가 탁 트인다, 어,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무튼간 윈드스크린, 핸들가드, 어, 이 사이드 미러, 이거는 원태의 전동세상에서 타우러스ES 듀얼을 구매하시면은 제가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어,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고, 어, 사은품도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일 단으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일 단으로 주행할 때는 속도가 거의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어린이 보호구역 다닐 때 크게 문제없이 다닐 수 있는 그 정도의 느낌. 자, 이 단으로 바꾸면은 속도가 한 오십 킬로미터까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달려보니까 지피에스상으로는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찍히는 것 같고, 삼 단으로 놨을 때가 한 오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뭐 서울 시내 달리는데 속도가 막 부족하다 뭐 그런 느낌은 전혀 없는 것 같고, 지금 제가 타우러스ES 듀얼을 타고 배달을 한 사, 오 일 정도 해봤거든요. 해봤는데 뭐 딱히 배달하면서 불편하다, 뭐 배달하기 힘들다 이런 거는 전혀 없었습니다. 다만 이제 제가 봤을 때 배터리를 한 개 놓고 출고를 받으시면은 아무래도 좀 배터리가 작다 보니까 배달하다가 좀 배터리가 부족해서 들어와서 충전하고 나가고 이런 상황이 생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 타우러스ES 듀얼을 무조건 배달용으로만 쓰시겠다 하시면은 배터리 두 개로 출고를 받으신 다음에 한 개는 집에 충전해두고 한 개는 들고 나갔다가 배달을 하고 집에 돌아와서 배터리가 떨어지면은 또 그걸로 갈아 끼고 나가고 어 이렇게 하시던가, 아니면은 두 개 다 저처럼 들고 나와가지고 어 이 소모를 다 하고 들어가던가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요약을 해보자면은 타우러스ES 듀얼로 배달을 하시겠다 하시면은 배터리는 두 개 정도 출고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내가 그냥 출퇴근만 하겠다, 뭐 배달 하루에 뭐 내 가게에서 내 거 배달하겠다 하시면은 뭐 하루에 한 다섯 건 여섯 건 하겠습니까? 배터리 한 개로도 충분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지금 삼 단으로 바꿔줄게요. 어, 콜이 들어왔어요. 이삭 토스트고 육천사백이 원짜리 이거 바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터치펜, 이거는 진짜 제가 활용을 잘하고 있는데, 이거 배달할 때 여기 걸어놓고 어, 이 장갑으로 하면 터치가 잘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걸로 터치하면은 되게 미세하게 뭐 카톡까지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항상 사용을 하는데, 그냥 이 터치펜 사셔가지고 뭐 아무 끈 이렇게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 진짜 편해요 이거. 이렇게 길찾기 누를 때도 되게 이게 얇아가지고 어, 잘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터치펜을 아시는 분들은 진짜 지금 몇 개째 구매했지? 막 다섯 개째 구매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재고가 별로 없습니다. 아마 이번에 있는 재고가 다 팔리면은 재고가 없을 거예요. 제가 요즘에 배민커넥트 말고 쿠팡이츠만 하고 있는 게, 쿠팡이츠가 요즘에 진짜 단가가 장난 아닙니다. 미쳐버렸어. 막 진짜 눈 올 때나 이럴 때는 한 건당 만 팔천 원도 주고 막 그럽니다. 그래서 요즘에 쿠팡이츠가 좀 떡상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뭐 리워드라는 게 생겼는데, 예를 들어서 기본 배달료가 오천 원이다 이러면은 뭐 몇 건 이상 뭐 어떤 그 나의 배달 상태에 따라서 어 열심히 했다 이러면은 십 퍼센트 더 주고 이런 게 있거든요. 이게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주니까 오천 원짜리 한 개 잡으면은 만약에 삼십 퍼센트 적용받으면 천오백 원을 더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천 원짜리를 하고 나서 육천오백 원의 배달료를 받는 뭐 이런 리워드 시스템도 있기 때문에 어 요즘 쿠팡이츠가 진짜 핫하다. 여러분들도 많이 해서 돈 많이 버세요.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 이삭 토스트가 어디 있더라? 이거 어딘가에서 봤던 것 같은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픽업을 다녀옵시다. 자, 매장 도착 눌러주시고요. 주문번호 확인해서 받아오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입니다. 많이 파세요. 배달 가방은 팔십 리터, 여기에다가 통 넣어주면은 피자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타우러스 이에스는 후진까지 돼가지고 진짜 편해요 이거. <laughs> 이 오토바이 돌릴 때 후진이 진짜 개꿀입니다 이거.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질문해 주시는 게 이 타우러스ES 듀얼 방수돼요? 뭐 비 올 때 타도 돼요? 라고 하시는데, 저는 매번 여러분들께서 이런 질문을 해주시면은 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왜냐하면은 고장날 확률이 있습니다. 확률. 그러니까 제가 그 타우러스 이에스를 판매하는 입장에서 여러분들께 고장 안 나는 그 확신적인 거를 말씀드려야 되지, 어느 정도의 뭐 리스크가 있거나 본사에서도 고장이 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안 나요 라고 말하면은 또 이게 고장 났을 때 또 이게 난처해져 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우천시 주행 뭐 이런 거 어, 비 올 때 타시면 안 된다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야외에서 보관을 하고 있거든요. 뭐 덮어주고 보관을 하거나 또 그러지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밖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어, 삼백육십오 일 내내 야외에서 보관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비가 와서 고장이 났다 이러면은 지금 얘는 고장이 나 있겠죠. 왜냐면은 비를 맞았으니까. 아무튼간 비 올 때 밖에 세워두는 정도는 크게 뭐 고장나거나 그러지는 않았고요. 제가 눈 올 때 계속 타긴 했는데 뭐 딱히 고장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고장날 확률이 있다는 거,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알아서 판단하시고 알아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본사에서는 이제 비 올 때 탔다가 고장나면은 뭐 초기 에이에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거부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 좋은 판단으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최근에 그 눈 올 때 배달을 했다고 했잖아요. 해봤는데 진짜 미끄럽긴 해요. 미끄럽긴 한데 이 타우러스ES 듀얼을 타고 눈길에서 배달을 했을 때 좀 장점적인 부분이 한 개가 있었던 게, 얘가 지금 일 단이 정말 그 슬로우 스타트? 그냥 천천히 땡기면 천천히 나가면 더 속도가 붙거든요. 눈길에서 일 단을 놓고 달리니까 바퀴가 거의 슬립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좀 미세하게 정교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장점이었습니다. 지금 일 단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되게 부드럽고 아주 조용하게 천천히 나가요. 만약에 여기가 눈길이다 이러면은 바퀴가 슬립 나면서 막 튀킥 돌아가 버리거든요. 이 단 삼 단 놓고 가면. 근데 이 타우러스ES 듀얼은 어, 일 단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지금 전자브레이크 이렇게 잡히는 거, 회생제동, 이 회생제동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 눈길 내리막길에서 어느 정도의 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안정적인 브레이킹이 가능했어요. 왜냐하면 디스크 브레이크만 있다고 하면은 이거는 오로지 이제 운전자가 어, 백 퍼센트 컨트롤, 막 손가락의 미세 컨트롤로 바퀴 슬립 안 나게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얘는 지금 전자브레이크가 어느 정도는 잡아주고 그 뒤에 어, 디스크 브레이크를 개입시키면 되기 때문에 어, 아무튼간 뭐 눈길에서 사용할 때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전달지 도착했습니다. 이런 오토바이들은 좀 비 오는 날이나 눈 오는 날 있잖아요. 이 지하 주차장 진짜 미칩니다. 엄청 미끄러워가지고 이거 스로틀 잘못 당기면은 그냥 자빠지는 거거든요. 그 제 친구도 여기서 어, 스로틀 한번 당겼다가 그 짜장면하고 짬뽕하고 다 터져가지고 자빠지면서 <laughs> 난리가 났었다고 하던데, 이런 곳에서 타우러스ES 듀얼 탄다 하시면은 일 단만 놓고 천천히 이렇게 주행을 해주시면은 넘어질 확률이 어, 제로에 가깝지는 않지만 아무튼간 현저히 많이 줄어든다. 여기 일 단 놓고 여기서 훅 당겨도 어, 뭐 바퀴 슬립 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자, 전달지 도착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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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빨리 찍고 도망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자, 전달 완료. 육천사백이 원. 그리고 또 이런 질문도 많이 해주셨거든요. 아, 원태님, 저는 오토바이 타고 할까요? 아니면 킥보드 타고 할까요? 전기자전거 타고 할까요? 뭐 어떤 거 타고 할까요? 라고 하시는데, 저는 이제 전기자전거를 타고도 배달을 해봤지만 전기자전거 같은 경우는 페달을 계속 굴려줘야 되잖아요. 나의 배달에 운동의 목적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전기자전거로 배달을 하셔도 될 것 같지만, 어, 나 무릎도 안 좋고 몸도 힘들고 그래도 오토바이 쪽으로 가야지 좀 꾸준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 배달이 생각보다 막 쉽다 쉽다 하지만 이게 어 그래도 육체적인 노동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 완전 개꿀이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까지 다 감안해가지고 나는 뭐 편안하게 배달하고 싶다 하시면은 뭐 완전 오토바이 사기엔 부담스럽다 하실 때 이런 타우러스ES 듀얼 어 해가지고 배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얘가 이제 번호판 의무 부착, 어, 보험 의무 가입 뭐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진짜 말 그대로 전기 자전거처럼 사서 타다가 전기 자전거처럼 어, 중고 장터에 내놓을 수 있어요. 뭐 등록하고 폐지하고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어, 다들 사시는 분들이 다 그것 때문에 사시지 않나? 그러니까 보통 이제 전기 스쿠터 보조금 받고 이제 출고하면은 뭐 일 년 유지기간 뭐 이런 게 있고요. 일 년 동안 같은 서울시에 있는 사람들한테만 팔 수 있고 뭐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년이었나 이게? 아무튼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번호판 다는 제품이 이제 나중에 내가 타다가 처분할 때도 뭐 폐지하고 뭐 사람이랑 같이 거기 뭐 자동차 등록과 가서 이전하고 막 이런 작업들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당근마켓에 올려가지고 팔아버리면은 끝이에요. <laughs> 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무튼간 그런 것까지 다 고려하면은 편안하게 마음 편히 배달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이런 타우러스ES 듀얼도 나쁘지 않다는 거. 어? 콜이 잡혔어요. 사천오백이십일 원짜리 이바우 국밥 미아점. 자, 이거 바로 가도록 할게요. 지금 오전 여덟 시부터 나왔는데 뭐 이 정도 콜이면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다음 픽업지 거의 다 와 가고 있습니다. 자, 픽업지 도착. 네, 수고하세요. 자, 픽업은 완료했고요. 전달지로 가보도록 합시다. 아, 그리고 이거 쿠팡이츠 하다 보면은 그 뭐지? 고객 평가가 있거든요. 고객 평가? 이 고객 평가를 제가 봤더니 뭐 싫어요가 한 두 개 정도 눌려 있는 거예요. 아니, 이거 왜 그런가 싶어서 생각을 해봤거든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내가 잘못한 게 없어요. 저는 배달원들이 뭐 딱히 잘못할 일이 있나? 그냥 가게에서 주문 들어오면 갔다가 갖다 주고 뭐 이거밖에 없는데, 그래서 제가 검색을 해봤거든요. 검색을 해보니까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었어요. 쿠팡이츠 배달하는 사람이 어, 음식을 시켜가지고 경쟁자이기 때문에 싫어요를 줘서 콜을 나중에 자기가 뭐 이렇게 어, 더 받으려고 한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었고, 근데 그건 또 너무 치사한 것 같아가지고 어, 아닌 것 같긴 하거든요. 뭐 그럴 사람들도 백 명 중에 한 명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냥 그 배달해드렸던 가게 음식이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뭐 식어 있었거나, 그래서 평가를 할 때 그냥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싫어요를 눌렀을 확률도 있다. 그래서 아무튼간 이 싫어요에 대해서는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laughs> 왜 내가 받은 건지 뭔가 이유라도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그 이유도 적혀있지 않아. 그냥 싫어요. 어? <laughs> 그냥 싫다는데, 어, 하긴 뭐 사람이 싫은데 그냥 싫지 뭐 이유가 있습니까? 그냥 쿠팡이츠는 또 장점이 뭐냐면요, 내비를 찍으면은 그 아파트 동까지 어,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어, 이 안내를 해줘요. 근데 배민커넥트 같은 경우는 이 아파트 단지까지는 안 해주고, 막 예를 들어서 백십이 동 배달이다 이러면은 백이십팔 동 찍어놓고 막 그럽니다. 그러면 이제 내비 타고 갔다가 이제 주려고 하면은 저기 멀리까지 또 이동해야 되고 이런 게 있는데, 쿠팡이츠는 그게 좀 미스율이 좀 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비는 참 깔끔하게 잘 해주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엘리베이터에 이거 삼, 사 이렇게 적혀 있는 게 뭔지 아세요? 어, 그 배달 하시는 분들이 보기 쉽게 이걸 적어놨다고 하더라고요. 이쪽 편에는 백십사 호, 그리고 이쪽은 백십삼 호, 뭐 이런 것들을 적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갈 호가 사 호다 이러면은 이쪽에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적어놨다고 하더라고요. 자, 전달 완료. 사천오백이십일 원 벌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배달하시는 분들 비율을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어? 콜이 들어왔거든요. 구천구백 원짜리 케이에프씨 미아점. <laughs> 이거 갈까? 갑시다. 모르겠다. <laughs> 뭐 건당 구천구백 원 주겠다는데 가야지. 이 배달 한 건하고 만 원 주는 게 <laughs> 거리가 좀 멀긴 하거든요. 근데 뭐 안 갈 이유가 없지. 다시 돌아와서 어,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이제 배달을 많이 하는 이유를 제가 생각해 봤을 때 어, 옛날로 따지면은 뭐 천구백칠십 년대 이럴 때는 평균 수명이 굉장히 낮았는데, 요즘에는 뭐 의료기술도 발달하고 하면서 평균 수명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막 요즘에는 막 평균 수명이 막 팔십 세, 막 백 세 시대까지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저도 살아보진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평균 수명은 올라갔는데, 저희가 은퇴하는 그 은퇴 시기, 시기는 옛날이랑 거의 똑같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뭐 육십오 세 은퇴하셨어 하셨는데 어, 백 세 시대까지 산다 치면은 삼십오 년이나 남은 거고, 팔십 세까지 산다 하면 십오 년이나 더 남은 거예요. 어, 먹기도 하고 쓰기도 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물론 이제 노후 준비를 잘 해 두셨던 분들은 이제 뭐 여행도 다니시고 이렇게 하시겠지만, 대한민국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사람을 그냥, 어, 놀게만 냅두지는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비교적, 어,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런 배달 일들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뭐 장점적으로 보면은 은퇴하고 나이 제한이나 시간 제한 이런 거 전혀 없다. 이게 좀 장점인 것 같고, 단점적으로 봤을 때는 위험하죠. 위험해. 또 무슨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지? 아무튼간 어, 어 그래 그 평균 수명이 올라가면서 배달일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다. 그래서 제가 네이버에서 원태의 전동세상 운영하면서 배달용품도 팔고 전기 스쿠터도 팔고 있는데, 이 상담 주시는 분들의 평균 연령대가 거의 한 오십오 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전화해서 상담해드리면은 거의 다 아버지 되시는 분들께서 전화하셔가지고, 아, 배달일 시작해볼 건데 하는 방법을 모르겠다, 좀 알려달라 하셔가지고 제가 이것저것 추천도 해드리고 뭐 그렇게 해드리는데, 뭐 아무튼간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웬만한 것들은 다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원태의 전동세상 그 톡톡하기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픽업지는 거의 한 이 분만 가면은 도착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케이에프씨가 있었나? 아, 생겼나? 생긴 것 같은데 여기 원래 없었던 것 같거든요. 케이에프씨가 생겼구나. 없었는데. 안녕하세요. 쿠팡이츠 배달 왔어요. 수고하세요. 자, 픽업을 완료했고요. 전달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육 점 육 킬로미터 나오네요. <laughs> 어, 엄청 멀긴 하다. 그리고 지금 시간대가 또 출근길 시간대인가? 출근길이 몇 시지? <laughs> 출근길이 몇 시지? 출근을 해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자, 여기는 속도 좀 올릴게요. 왜냐하면은 차들이 쌩쌩 다니기 때문에 나도 어느 정도의 그 속도를, 어, 내줘야지만 서로서로 안전하고 서로서로 기분 좋다. 자, 여기 조심해야 돼요. 여기 갑자기 튀어나온다고. 어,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그치. 자, 들어왔고요. 제일 끝 차선으로 빠져주면서, 어, 차들은 다 지나가세요. 자, 지금 이 좀 긴 언덕길 쪽을 주행하고 있는데 삼 단 놓고 가고 있거든요. 삼 단 놓고 갈 때는, 어, 속도가 잘 납니다. 속도 잘 나고 뭐 뒷차에 눈치 보이고 그런 거는 전혀 없어요. 다만 얘가 이제 배터리가 점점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이 최고 속도가 줄어들더라고요. 그거는, 어, 뭐 제품에 문제가 있어서 그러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이 전압 강하란 게 있거든요. 배터리의 전압 강하가 일어나면서 너무 큰 힘을 배터리가 없는 상태에서 뽑아다 쓰면은 비엠에스가 컷시켜요. 그러니까, 어, 탁 당기자마자 전압을 쏙 다 뽑아가면서 이제 주행을 할 수 없게, 어, 전원이 꺼져버린다는 건데, 이 타우러스ES 듀얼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컨트롤러 세팅이 어떻게 돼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실제적으로 타면서 느껴졌던 거는 이 컨트롤러에서 이 배터리를 끝까지 다 뽑아다 쓸 수 있게 속도를 점점 점점 떨어뜨리다가 나중에는 아예 꺼지게 어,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타우러스ES 듀얼을 타시다가 갑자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뚝 어, 꺼지고 주행 못하고 이러지는 않고 점차 이제 그 느낌이 있어요. 막 처음에 일 단에서는 뭐 삼십 킬로미터 정도 달리다가 배터리가 점점 떨어질수록 일 단 났는데 막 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나와 이러면은 집에 돌아가셔가지고 충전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돌아가시지 않으시다가 나중에 끌고 와야 되니까 <laughs> 그 충전기를 한 개 놓고 다니시든 아무튼간 좀, 어, 잘 대비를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어, 이렇게 뻥뻥 뚫린 길에서는 크루즈, 크루즈 모드 맞추고 가면은 배달할 때도 편합니다. 계속 손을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이 크루즈 기능도 쓰시는 분들은 쓰시는데 안 쓰시는 분들은 어우 불안해서 못 쓰겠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여기서 단수만 일 단으로 바꾸고 이 단, 삼 단 바꾸면은 막 속도가 줄었다가 올라갔다가 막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잘 쓰고 있어요. 자, 전달지까지 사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어우, 눈부시네 이거. 원래 그 헬멧에 선 바이저 같은 거 있는데 그거 있는 헬멧 끼면은 쏙 하면 쏙 내려오는데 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헬멧은 그게 없어요. 그 눈이 너무 부시다. 아마도 여기 고가를 타야 될 것 같은데, 자, 고가를 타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아, 예쁘다 예뻐. <laughs> 여긴 차 타고 올 때도 예쁜데 이렇게 막 스쿠터 타고 올 때도 은근히 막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지나갈 때마다 좀 뻥 뚫려 있고 옆에 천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 거의 다 왔어요. 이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따 좋아요 이거. <laughs> 이 달릴 때 이 기분, 달린 사람만 안다는 이 기분. <laughs> 아, 진짜 멀긴 멀다 이거. 오, 사고 났나? 음, 사고 났나 본데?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육 점 육 킬로미터나 멀리 있는 곳에서 배달을 꼭 시켜야 되나? 이 생각도 들긴 하네요 갑자기. <laughs> 아니 이 햄버거인데 꼭 이렇게 먼 곳에서 시켜야 되나? 여기 주변에 케이에프씨가 없나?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지금까지 오 년 동안 배달하면서 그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laughs> 갑자기 문득 든 생각인데 꼭 그래야만 했나? <laughs> 저야 뭐 배달료 많이 줘서 좋긴 한데 의문이긴 하네요 이거. 이거 마치 택시로 따지면은 단거리 손님 막 모시다가 갑자기 장거리 손님 잡은 거야. <laughs> 그런 느낌이라서 어, 기분은 좋아요 진짜. 뭐 여기 이 동네 좀 이상한데? 그냥 택시가 가만히 있다가 지 혼자 빵빵거리는데? <laughs> 뭐지 이거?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참새 비켜, 참새 비켜. <laughs> 자, 전달지 도착했습니다. 아, 엘리베이터가 없구만. 자, 전달 완료. 구천구백 원 벌었습니다.
어, 제가 몇 시간 동안 얼마를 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 오늘 첫 배달을 수행했던 시간이 여덟 시 반부터니까 여덟 시 반부터 배달을 시작해서 마지막이 아홉 시 반에 끝났어요. 대략 배달 시간은 한 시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시간 동안 이만 팔백이십삼 원 어, 이렇게 배달료를 벌었습니다. 오전 한 시간 배달했던 것 치고는 시급이 한 이만 원 정도 나온 것 같고요. 시급 이만 원이면은 뭐 크게 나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 타우러스ES 듀얼로 오늘 이렇게 배달을 해봤는데 다음에는 오후에 한번 해보면서 오후에는 또 얼마를 벌 수 있는지 그런 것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배달하면서 탔던 전기 스쿠터 타우러스ES 듀얼은요, 원태의 전동세상에서 구입할 수 있으니까 네이버에 원태의 전동세상 검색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구매하시면 제가 또 구독자분들께 이제 사은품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한 십오만 원 정도 상당의 저희가 사은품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여러분들께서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